Do it, do it, do it, do it. Do it, do it, do it, do it.
오.
깊다.
멋있다. 아, 역시.
감사합니다. 제가 좀 땀이 많아서 보이는 그, 그, 그 열정이 좀, 좀 커요.
네.
시각적으로.
사실 똑같이 연습을 해도 제가 땀이 진짜 많아서 아, 얘가 진짜 열심히 했구나를 좀 더 뼈저리게 느끼지 않았을까라는
어, 티가 많이 나는 스타일이시군요.
근데 진짜 열심히 합니다.
그 뭔가 좀 그 사랑을 좀 보답하고 싶은 생각들도 좀 많은 것 같아요.
음.
저희가 이렇게 처음부터 막 엄청 잘 됐던 그룹이 아니라서 뭔가 좀 약간 차근차근 이렇게 조금 조금씩 쌓아온 저희와 스테이와의 추억들이 뭔가 이렇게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는 마음이 좀 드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그것 때문에라도 더 열심히 하고 싶고 좀 지치더라도 그냥 Do it 하는 것 같아요.
음.